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지방흡입 Q&A를 해볼 거예요. 자, 현재 걷거나 운동하는데 불편하신 점 있으신가요? 딱 두 달째인데 이제 아픈 것도 없어요. 잘 걷고 있고요. 잘 뛰기도 해요. 아무리 때려도 안 아프고요. 아, 흉터 같은 거 남아있나요? 네, 남아있습니다. 지방흡입할 때 구멍을 내가지고 여기다가 지방 빼는 기구인지 기계인지 어쨌든 간에 그거를 이렇게 쑤셔요. 그 구멍이 한 2개, 이거 1개, 2개, 4개, 5개 정도 흉터가 있는데 지금은 티나요. 시술 후 불편한 점. 아파요. 네, 아픈 거 빼고는 없어요. 그 압박복 타고 다녀야 되는 거? 그거 빼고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한 달? 거의 3주 때 하나도 안 아팠어요. 지방흡입의 장단점. 장점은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살이 빠진다. 라인도 정리가 되고 사이즈가 줄어든다는 거. 그리고 단점. 일단 아프다. 그 비용, 일단 비용이 조금 비싸요. 근데 저는 이래요. 진짜 저는 몰라볼 정도로 효과를 많이 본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케바케거든요. 그래서 저는 단점이 안 보일 정도로 장점이 너무 강해서 단점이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지방흡입 추천인가요? 비추인가요? 쉽게 추천은 못 드려요. 이게 부작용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막 쉽게 추천드리진 못해요. 하체가 진짜 콤플렉스거나 그냥 저처럼 운동을 하고 살을 아무리 빼도 안 빠지시는 분들에게는 본인들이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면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진짜 부작용도 같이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감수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병원도 잘 알아보시고. 몸무게가 얼마나 줄었나요? 네, 저는 지금 두 달째인데 7.5kg가 빠진 상태고요. 10kg까지는 수월하게 빠진대요. 지방흡입 후 관리법. 저는 이랬어요. 저는 압박복을 계속 24시간 입었어요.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허벅지가 지방이 너무 심해서 12,000cc를 뺐으니까 압박복을 계속 착용해줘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안 그러면 많이 처질 것 같아서. 그리고 한 2주 때부터 밤에 잘 때마다 벗었어요. 오히려 그래야지 붓기가 더 빠진대요. 그 따로 관리는 그냥 고주파 맞으러 오라고 할 때 고주파 맞으러 가고 그냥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다 했어요. 그냥 식단 관리는 다들 지방흡입하고 나서 막 다이어트를 막 빡세게 하고 그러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빡세게 안 했어요. 왜냐하면 지방흡입하고 나서 더 안 먹게 되고 더 내가 식단 관리를 빡세게 하면은 나중에 가가지고 또 폭식할 것 같은 거예요. 폭식하면 또 뭐예요? 또 여기 또 찌는 거잖아요. 그냥 적당히 먹자. 이거라도 유지하자 그냥. 운동도 그냥 걷기만 했어요. 하루에 1시간씩 걸어주고 그냥 평소 먹는 거에서 조금만 줄였어요. 씹을 때도 천천히 씹고 삼킬 때도 천천히 삼키고 그게 다예요. 근데 상담 실장님이 저한테 관리 잘하고 있대요. 가격 대비 괜찮은 거 같으신가요? 저는 괜찮아요. 솔직히 말해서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긴 한데 저 이거 다시 하라고 해도 할 거예요. 나한테 투자한 거니까, 내 자신한테. 다음에 또 하라고 하면 할 것인가요? 이건 100%입니다. 그리고 또 할 계획이기도 하고요. 확연한 차이가 많이 돋보이나요? 네. 만나는 애들마다 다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지금. 평생 합의해서 갑자기 얘가 이렇게 됐으니까. 생활하는데 불편한 점은 없나요? 그냥 무조건 아파요. 아파서 불편한 것도 없고요.
허벅지 지방흡입을 한 계기는 무엇인가요? 이거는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다이어트를 하고 운동으로 빼도 다리는 안 빠지고 상체만 빠지다 보니까 그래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댓글 중에 스스로 다 해결하려 하냐 이런 댓글이 있을 텐데 그 댓글은 다 꺼져주세요. 노력했는데 됐으면은 제가 지방흡입을 안 했겠죠? 허벅지 지방흡입에 대한 만족도는 얼마인가요? 저는 100%입니다. 엄마 몰래 했나요? <laughs> 아니요. 엄마 몰래 안 했죠. 이거는 부모님 몰래 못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성인이기도 하고요. 딱히 엄마 몰래 할 필요는 없어요. 네. 하고 나서 착색 같은 거 생기는 부작용은 없나요? 착색은 없었어요. 착색도 없었고 다리가 완전 멍으로 도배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케바케예요. 전 멍이 안 되진 않았지만 엄청 조금 들었어요. 울퉁불퉁한 건 없나요? 지금은 없어요. 다 사라졌어요. 그리고 저는 오히려 지방흡입하고 나서 그 전 다리보다 지금이 더 매끈해졌어요. 전에 살쪘을 때 골고루 찐 게 아니라 여기 부분 부분 쪄가지고 그때는 정말 살이 울퉁불퉁하고 이상하게 쪘었거든요. 다리가 비대칭이거나 그런 건 없나요? 그런 건 딱히 못 느꼈어요. 아직도 조금의 통증이라도 남아있나요? 아, 근데 가끔 갑자기 앉았다 일어나면 약간 찌릿찌릿한 게 있는데 근데 아프진 않아요. 옛날에 안 맞았던 하의가 지금은 다 잘 들어가나요? 네. 지금은 그냥 쏙 들어가요. M이 들어가요, M이. 지방흡입 맞을 때 많이 아픈가요? 수술할 때는 저희는 몰라요. 저희는 수면 마취해서 이렇게 자고 있어가지고 고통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수술하고 깨고 나서가 그때부터 그냥 죽어라죠. 홍길동은 진짜 존재하나요? 미안합니다. 지방을 무조건 많이 뺄수록 다리가 얇아지나요? 네, 많이 뺄수록 다리가 얇아지긴 하죠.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제가 병원 원장님이 아니라서 이건 잘 모르겠어요. 지흡하고 나서 붓기가 빠져가지고 진짜 효과 볼 수 있는 건 수술 후 몇 주 지나서예요. 그때 한 2주차 때 원래 다리에서 더 부어가지고 효과가 없다고 아주 여러분들한테 그냥 되게 뗐었잖아요. 근데 한 달 뒤부터 그냥 쑥쑥 빠져요. 한 달 지나서부터 계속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해서 빼는 거랑 지방흡입해서 빼는 거 중에서 뭘 추천하고 싶은지 궁금해요. 이건 죄송한데 이게 확실하게 답을 못할 것 같아요. 다이어트해서 효과 많이 보는 사람이 있고 다이어트해도 효과를 안 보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지방흡입을 해서 효과를 많이 보는 사람이 있고 안 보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추천을 못 드립니다. 몇 살 때부터 가능한가요? 제가 병원 원장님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가격은 대충 얼마 정도 하나요? 이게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의료법 때문에 말을 못해요. 그래도 힌트라도 좀 드리고 싶어요. 가격은 일단 500 위, 1000 아래 이렇게 힌트 드릴게요. 그리고 병원도 말은 못 해드리지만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압구정에서 지방흡입 잘하는 걸로 유명한 병원이에요. 그냥 이렇게 말하면 다 아실 거예요. 종아리 지흡도 있나요? 네. 저도 안 그래도 이제 곧 있으면 종아리 지흡도 같이 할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허벅지만 했더니 종아리가 이제는 두꺼워 보이더라고요. 살이 처지거나 하진 않아요? 안 그래도 이렇게 살이 있었던 상태에서 이렇게 확 빠져버리니까 당연히 처지겠죠? 이걸 감수하고 한 거고, 근데 저는 그렇게 막 티가 날 정도로 처지진 않았어요. 근데 뭐 시간 지나면 또 보이겠죠, 눈에? 차라리 저는 이런 생각이에요. 살이 처지고 차라리 다리 얇은 게 낫지. 이 생각이에요. 지흡하고 나면 그 부위가 울퉁불퉁해진다는 소리가 있는데 진짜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며칠 정도까지는 울퉁불퉁했는데 이게 바본이라 해요. 일시적으로 약간 울퉁불퉁해지고 뭉치는 게 있는데 근데 시간이 지나고 다 풀려요. 근데 사람마다 달라요. 지흡의 아픔을 표현한다면 어느 정도인가요? 그냥 그거예요. 차라리 죽여줘.
허벅지 지흡하면은 허벅지만 살 빠지고 다시 상체 비만처럼 되지 않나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허벅지가 빠지니까 종아리가 두꺼워 보이는 것도 있고 뱃살이 도드라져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허벅지 한번 하면은 다른 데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들 거예요. 부작용은 없나요? 모든 수술의 부작용은 다 있고요. 살처짐, 그리고 흉터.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머지는 또 있겠지만 저는 지금까지 근데 부작용을 보진 못했어요. 근데 또 시간 지나봐야 알겠죠? 몸이 가벼워진 게 느껴지나요? 걸음이 가벼워졌나요? 네. 이렇게 쭈그려서 앉는 거 있죠? 이렇게 쭈그려서 앉는 거. 그리고 쭈그려서 앉는 걸 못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쭈그려서 앉는 것도 잘 되고 다리도 잘 꼬아져요. 걷는 것도 진짜 확실히 가벼워졌고 옛날에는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팠는데 이게 살 때문이었나? 다리가 얇아지면 몸무게도 줄어드나요? 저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 정말. 저는 줄어들었어요. 안 줄어드는 사람도 있고 많이 줄어드는 사람도 있어요. 평소에 다리에 살이 없었던 분이라면 그렇게 많이 효과는 보지 못할 거예요. 압박복 계속 입고 계시나요? 네, 지금도 네. 언제부터 잘 걸을 수 있나요? 저는 일주일 차 때부터 좀 잘 걸었어요. 지흡하고 후회하는 점이 있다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내 인생을 살려준 것 같아요. 한 줄기의 빛이 온 느낌? 부분 지흡을 하고 나면 그 부위에는 살이 안 찌지만 대신 다른 부분에 살이 찐다고 들은 적이 있는데 실제로 그러신 건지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해요, 그거는. 저도 그걸 들었어요, 어디서. 살이 허벅지로 갔었잖아요. 그래서 하체 비만이었던 건데 이제 허벅지 지흡을 하면은 다른 데에 갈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종아리가 더 찔 수 있다. 그거를 들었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허벅지로 가는 게 아니라 살이 자꾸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턱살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막 뱃살로 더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부피가 갑자기 작아져가지고 허벅지가 헐렁거린다던가 그런 건 없어요? 헐렁거린다? 전혀 딱딱해요, 그냥. 언니, 막 허벅지 살을 잘라내서 지방을 빼는 건가요? 아니면 마취크림 같은 거 바르고 주사바늘로 찔러서 막 빼는 건가요? 근데 이게 병원마다 다를 수도 있는데 허벅지 살을 잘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 구멍을 뚫어서 얇은 뭐 바늘 같은 걸 이렇게 쑥쑥 쑤셔 박던데요? 저는 수면 마취했어요. 지방흡입하면 흉터 났나요? 네. 지방흡입을 한 후 안 맞던 바지를 입은 기분 알려주세요. 그때 울었어요. 그때 너무 행복해서 울었어요. 네. 진짜 내가 살다 살다 살아보면서 이런 경험도 하고 그냥 울었어요. 진짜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진짜 하체 비만이 스트레스가 진짜 심했거든요. 조두팔의 허벅지는 근육형이셨나요? 아니면 지방형이셨나요? 저는 지방형이었어요. 저는 진짜 허벅지 지흡을 하면은 효과 진짜 많이 보는 케이스였어요. 셀룰라이트는 어느 정도셨나요? 와, 저는 셀룰라이트가 지흡하기 전에 진짜 심했는데 지흡하고 나서 좀 없어진 것 같은데요? 매끈해요, 그냥. 허벅지 빼면은 골반 라인도 사나요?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제가 허벅지만 뺀 게 아니라 여기 허벅무 뺐기 때문에 허벅지, 엉덩이, 무릎. 관리 안 하고 편하게 많이 먹으면 다시 원상복귀 되나요? 지금 지흡하고 나서 많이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당연히 지흡하고 관리 하나도 안 하고 다시 먹으면은 그 전 상태로 돌아가긴 하겠죠? 물론 제 예상입니다. 지흡하면은 살 당기는 느낌이 난다는데 진짜인가요? 네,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마쳐보도록 할고요. 궁금한 거 다 답해드렸고요. 개인적인 진짜 그냥 제 의견이고 진짜 질문하신 그대로 그냥 그대로 답변해드린 거기 때문에 물론 다 다를 수도 있겠죠, 사람마다. 제 경험담 얘기해드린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내보도록 할게요. 안녕!